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환경자원경제학과에 재학 중인 김윤서라고 합니다. 저희, 저희 팀은 국내 식품업계의 캐릭터 활용 실태 및 효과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저, 어, 먼저 연, 발표 순서는 서론, 이론적 배경, 분석 결과, 결론, 참고 문헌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러한 저희의 연구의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기존의 캐릭터 마케팅이 활성화됐던 부분은 식품 종류에서 어린이 기호식품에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다양한 식품 종류로 확대되고 있고, 이러한 현황을 바탕으로 식품업계에서 캐릭터들이 활용되고 있는 여러 가지 방안들에 대한 효과는 어떠할까? 가공도가 높은 기호식품에서 주로 활-, 활용되었던 캐릭터들이 가공도가 낮은 식품류에서 활용된다면 소비자의 기-, 지불 가치의 차이가 발생할까? 라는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첫째, 식품업계에서 활용되고 있는 캐릭터에 대한 이론적인 개념과 현황을 파악한 뒤, 둘째, 식품업계가 소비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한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분석하고, 최종적으로 셋째, 캐릭터의 활용의 효과를 파악하고 식품 종류에 따른 캐릭터의 활용 방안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어, 여-, 저희의 연구에 대한 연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온라인 설문조사를 통해 소비자의 소비 행태 및 가치를 파악한 뒤 에스피에스에스 분석을 통해 인구 통자, 인구 통계학적 문항과 캐릭터 관련 문항 간의 통계적 유의 수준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어, 이러한 연구 목적과 배경을, 아, 이러한 연구 목적과 방법을, 방법을 말씀드리고 나서 저희의 연구의 간단한 이론적 배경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캐릭터란 외형 및 성격 등에서 다양한 개성을 갖고 소비자에게 친근감을 형성하는 것으로, 이를 산업화하여 상품화 및 licensing을 하는 것이 바로 캐릭터 산업입니다. 저희의 연구에서 사용된 캐릭터 산업에서 활용되는 캐릭터 유형은 개발 목적에 따른 유형으로 나누어진 라이선스 캐릭터와 자체 캐릭터를 중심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어, 대표적인 식품 기업인 빙그레에서, 빙그레에서 활용되고 있는 자체 캐릭터와 라이선스 캐릭터의 상품 예시입니다. 자체 캐릭터로 활성, 활용되고 있는 식품, 아, 실, 어, 제품 예시로는 빙그레우스 우유가 있고, 라이선스 캐릭터인 펭수를 활용한 펭수 붕어 싸마코가 출시되었습니다. 시대별 매체 변화에 따른 캐릭터 마케팅의 변천사는 대략적으로 이렇고, 현재, 뭐, 현재에는 스마트폰 보급으로 인해 과거와 달리 다양한 플랫폼에서 새, 개, 개성의, 개성을 가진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이론적 바-, 배경을 가지고 저희는 분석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저희의 분석은 총 두 가지로 도출될 수 있었는데요. 어, 첫, 어, 첫 부분은 캐릭터 활용 효과 조사 부분으로 소비자들이 현재 캐릭터 산업에 대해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인식하고 있는지 간단한 조사를 진행하였고, 어, 저희의 두 번째 연구 목적인 캐릭, 소비자들은 캐릭터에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가에 대한 저희만 저, 지불의사액과 선호도를 기준으로 가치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먼저 캐릭터 조-, 먼저 캐릭터 종류별 인식 경로 분석을 통해 식품에 활용된 자체 캐릭터 혹은 라이센스 캐릭터를 어떤 경로로 주로 인지하, 인지하시나요? 라는 문항을 통해서, 어, 현재 활용, 활, 현재 제, 제, 자체 캐릭터와 라이센스 캐릭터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어떠한 경로로 어떠한 매체를 통해서 인식하는지에 대한 분석을 파-, 어, 조사를 하였습니다. 어, 조사 결과로 자체 캐릭터는 식품 패키지에서, 라이선스 캐릭터의 활용은 홍보 매체에서 가장 많이 인지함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자체 캐릭터는 캐릭터보다는 식품에, 라이선스 캐릭터는 식품보다는 홍보에 가장 효과를 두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자체 캐릭터 특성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해당 세 가지 그림에 보면 어떤 식품 종류나 특, 식품, 식품 종류나 식품명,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 아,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어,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사진을 보여준 뒤 자체 현재 활성화되고 있는, 아, 활용돼, 현재 출시된 자체 캐릭터를 통해서 식품 종류를 떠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여부를 물어보았, 기, 아, 주관식으로 물어보았습니다. 네, 조사 결과로는 대부분의 응답자들이 시-, 캐릭, 해당 캐릭터를 보고 식품 종류와 연결하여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어, 특정한 식품명이나 식, 특정한 식품명이나 브랜드까지는 기입할 수 없었다는 점을 보아 이는, 어, 자체 캐릭터가 보완해야 할 점으로 말, 보완해야 할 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세 번째 또한 실제 소비자들이 캐릭터로 인한 구매가 일어났는지에 대한 조사를 한 부분입니다. 어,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식품 마케팅에 활용된 캐릭터로 인한 구매와 식품 내 동봉된 캐릭터로 인한 구매가 일 회 이상 나타난 것으로 분석되었, 아, 조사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어, 캐릭터, 캐릭터로 인한 홍보가 소비자들에게, 어, 해당 식품에 대해 얼만큼 호감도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조사 결과입니다. 대부분의 응답자들이 캐릭터와 해당 식품 둘 다 관심이 간다고 응답하였고, 이는, 어, 광고나 마케팅에서 사용되는 캐릭터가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어, 두 번, 아, 두 번째의 캐릭터 가치 측정으로는 저희의 연구 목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저희는 어, 식품의 구성을 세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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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품의 구성에 따라, 따라서 기존의 캐릭터 마케팅에 활성, 활용되고 있던 기호식품의 특성은 가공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가공도를 기준으로 가공도가 높은 기호식품인 바나나 우유, 일부, 아, 원재료를 일부 가공한 즉석식품인 햇반, 원재, 원재료인 농산물, 이렇게 세 가지 구성을 어, 저희들이 아, 이렇게 세 가지 임의 구성을 보고 조사, 지불 용이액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어, 먼저 시중에 나와 있는 원제품은 자체 캐릭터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어, 해당 평균을 보시면 아, 저, 원, 아, 원제품은 자체 캐릭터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어, 이러한 자체 캐릭터, 시중에 나와 있는 캐릭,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이 자체 캐릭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저희는 캐릭터가 없는 상품과 라이선스 캐릭터가 그려진 상품을 어, 저희가 포토샵으로 어, 그 만들어서 소비자들에게 제공해 보았습니다. 어, 대부분의 어, 응답자들은 라이센스 캐릭터가 더 높은, 아, 라이센스 캐릭터에 더 높은 지불 용이액을, 어, 아, 지불 용이액을 기입하였습니다. 이를 보아 캐릭터 유무에 따른 지불의사의 차이가 다소 존재하며, 그러나 캐릭터 종류에 따른 지불의사액의 차이는 크게 존재하지 않을, 않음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어, 원재, 아, 햇반의 경우에는 원제품이 캐릭터를 사용되지 않았다는 제품을 제시하고 그에 따른 자체 캐릭터와 라이선스 캐릭터를 제, 캐릭터의 이미지를 제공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소, 이에 따른 응답자들은 캐릭터의 유무 및 종류에 따른 지불의사의 캐, 지불의사액의 차이는 크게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는, 어, 어, 햇반의 경우에는, 어, 보시다시피, 어, 십 원 단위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희가 지불의사액의 차이가 크게 존재하지 않았다고 파악하였습니다. 어, 사과의 경우에도 햇반의 경우처럼 원제품의 채-, 캐릭터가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자체 캐릭터가 그려진 상품과 라이선스 캐릭터가 그려진 상품을 이미지를 제시하여 결론 햇반과 동일하게 캐릭터 유무 및 종류에 따른 지불의사액의 차이도 크게 존재하지 않았다고 파악하였습니다. 이 또한, 어, 평균 야, 지불의사액의 D 부분에서 이 원이라, 이 원 정도의 차이만 나타난 것으로 보아 앞선 바나나 우유의 차이는 백 원 정도 나기 때문에 저희가 지불의사액의 차이가 크게 존재하지 않는다고 파악을 하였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처럼 지불 의사액의 차이가 낮음에도 부-, 낮, 낮다는 점은 정말 식품 기업에서 캐릭터를, 캐릭터 마케팅에 대해 소비자들이 가치가 없다고 여기는 것일까에 대한 추가적인 보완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어 선호, 두 번째 측정 기준인 선호도를 기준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어, 선호, 아, 바나나 우유의 경우에는 응답자들이 라이선스 캐릭터를 가장 많은 선호도를 보였고, 햇반의 경우에는 캐릭터가 상관없다는 응답이 가장 많은 선호도를, 아, 가장 많은 응답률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부분과 달리 햇반의 경우에는, 어, 캐-, 자체 캐릭터가 그려진 햇반과 캐릭터 여부가 상관없는 햇반의 부분이 미세한 차이를 보여 이러한 응답에서는 자체 캐릭터가 그려진 햇반의 부분을 초점을 둬야, 아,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과의 경우에서도 자체 캐릭터가 그려진 사과를 더 선호한다는 응답이, 어, 주로 이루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세, 상, 세 항목 모두 캐릭터가 없는 상품보다 캐릭터가 있는 식품을 더 선호한다고 파악할 수 있었고, 어, 이러한 분석 결과에 따라 가공도가 높고 기호식품의, 가-, 기호식품의 특성에 가까울수록 라이선스 캐릭터를, 가공도가 낮고 기호식품의 특성에서 멀어질수록 자체 캐릭터를 선호한다고 분석해 보았습니다. 어, 이러한 분석 결과로 인해 저희, 저희가, 어, 결론을 내려보았습니다. 어, 먼저 분석 결과를 요약하자면, 첫째, 소비자들은 캐릭터 마케팅에 대한 반응도가 높으며 식품 구매 시 캐릭터가 활용된 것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다고 분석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둘째, 소비자들은 캐릭터에 큰 지불 가치를 두고 있지는 않지만, 아, 큰 지불 가치를 두고 있지 않아 추가적인 비용을 들여 캐릭터를 구-, 아, 식품을 구매할 의향은 없다고 분석되었습니다. 셋째, 동일 가격일 경우에는 캐릭터가 있는 식품의 선호도가 높으며 식품의 가공 정도에 따라 캐릭터 종류별 선호도 차이가 존재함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를 통해 저희가, 어, 식품업계에서 캐릭터, 캐릭터 마케팅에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저희 팀은 식품업계 전반적으로 캐릭터 활용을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확대될 것이라고 예측한 부분에 있어서 마케팅 전략도, 어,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가공도가 높은 대표적인 식품 종류인 기호식품류는 유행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이목을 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효과가 보장된 라이선스 캐릭터를 활용해야 함을 제시, 제안하였습니다. 원재료를 일부 가공한 즉석식품의 예를 들면 소비자의 연령대가 다양하여 유행을 타지 않고 개인의 필요성이 크게 작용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어, 이는 햇반의 특성을 보시면 가장 잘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원재료의 특성을 잘 담고 있는 자체 캐릭터를 활용해야 한다는 점을 제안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공도가 낮은 대표, 대표적인 식품 종류의 농산물은 소비자의 연령대가 높아 캐릭터 활용의 효과는 크지 않을 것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다만 어, 디지털 세대와 같은 요, 현재 젊은 층을 공략, 공략하기 위해서는 자체 캐릭터의 활용이 활성화됨을 제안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 부분 참고 문헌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의 연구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